환경이 불만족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오늘같이 굉장히 더울 때 <laughs> 더우실 텐데 더우신 분들은 여기 주보로 이렇게 부채질을 하셔도 됩니다. <laughs> 부채질 하십시오. 괜찮습니다. 어떤 때는 춥죠. 어떤 때는 인생에 있어서 참 가난할 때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찢어지게. 그럴 때도 늘 환경에 불만족스러울 때가 있죠. 다니던 직장에 불만스러울 때도 있고요. 그리고 건강이 조금만 더 건강했으면 이것보다, 내 무릎만 안 아팠으면 살겠다. 허리가 조금만 더 했으면 좀 더 오래 앉아서 예배드릴 수 있었을 텐데, 이런 불만족스러운 상황이 있지만은 대부분 우리 성도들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합니다. 아마 대부분 그러시리라고 믿어요. 불편하지만 감사합니다. 그게 성도들인 것 같아요. 물론 마음속에는 조금만 좀 충분히 더 주시지 <laughs> 하는 그런 생각도 있지만 그건 우리 기도 속에 남겨두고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죠. 그러나 이스라엘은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그들이 구원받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랬나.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로 나옵니다. 광야가 얼마나 뜨거운지, 더군다나 그 광야에서 뜨거운데 집 없이 이동하면서 텐트를 치고 또 텐트 거두어 이동했는데 그 텐트를 걸머지고 그러니까 자기 집을 이고 가는 거죠. 그 더운데 뜨거운 사막에서 얼마나 많이 힘들었겠어요. 이해가 됩니다. 충분히요. 그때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해 나옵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의 생활은 애굽의 노예로 살았기 때문에 환경을 논할 처지가 아니었고 노잼입니다. 최악의 상황이었죠. 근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구출해 납니다. 구출하자마자 그들 앞에 홍해가 딱 가로막혀 있는데 뒤에는 애굽에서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습니다. 그냥 강물이 아니고 바다입니다.
이런 상황을 어떻게 할까? 아무런 답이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바다를. 어마어마하죠. 상상이나 됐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상상하려고 해도 그 상상력이 얼마나 풍부해야 하는지, 그 광경이 눈에 너무 크게 느껴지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난 그 물을 통과해 갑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오늘 본문의 그 앞절들을 보면 하나님을 어마어마하게 찬양합니다. 하나님 어마어마하시다고, 그 은혜를 우리가 영원히 기억하겠노라고 그렇게 찬양을 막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건넜을 때는 아마 물에 컵에 담긴 물만 봤어도 은혜가 됐을 거예요. 와, 우리 하나님께서 그 많은 홍해의 물을 가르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셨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막 놀랍다 주님의 은혜. 그 은혜가 한 30년은 갔을 것 같아요. 상상해보면 그렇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바다를 가르셔 거길 통과해 왔는데 그 은혜를 어찌 잊어버리겠어요? 조그만 시련이나 조그만 어려움이 있다고 잊어버리겠어요? 불평이나 하겠어요? 근데 3일 후, 딱 3일입니다. 광야를 길을 걷는데 하루를 걸어요. 견딜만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문제는 물이 조금씩 떨어져 갑니다. 이틀 물이 떨어져서 목이 마릅니다. 3일째 물이 안 보여. 목은 타 죽겠는데 그 더위에 그 뙤약볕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여전히 그래도 홍해를 건넜는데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짜증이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했을 겁니다. 서서히.
그리고 이제 그들이 마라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라라는 곳. 거기 도착했는데 와우, 물이 있어요. 너무 기쁜 마음이 막 그 안에 뛰어들어가 막 물을 마시고 했을 겁니다. 막 기쁘다고 서로 환성을 지르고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기대가 너무 충만했었는지 그 물을 마시고 너무 황당해합니다. 물이 썩었는지 뭐 엄청 써요. 근데 웬만큼 써서 목에 넘길 수준이 아니에요. 누가 거기다 쓸개를 탔는지 물이 썩어서 그런, 아무튼 도저히 목구멍으로 넘길 수가 없는 그런 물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믿음이고 은혜고 화부터 먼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얘기해요. 화부터 나고 짜증도 이제 왕짜증이 났어요. 속아지가 났습니다. 뭐 물도 그렇고 이제부터는 환경 자체가 마음에 안 들어요. 이럴 때 화풀이 대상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화풀이 대상이 뭘까? 24절에 보면 백성이 모세를 원망합니다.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바닥에다가 뭘 써놓고 다녔나 봐요. 예? 무슨 일이 안 풀리면 모세를 원망해라 이렇게 써가지고 다녔는지 혼자 자빠지고도 뭐 이게 다 모세 탓이야, 이 모세 때문이야, 뭐 이런 식이었으니까요. 뭐 이해는 갑니다만은 이건 미성숙한 거죠. 성숙한 사람은 그러지 않죠. 성숙한 사람은 항상 나를 먼저 돌아보고 그래, 이건 내 탓이지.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래, 감사해야지. 생각해보면 감사해. 이게 이제 성숙해 가는 길인데, 이 성숙이라는 것이 뭐 단번에 착 이렇게 성숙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 성숙해져가는 과정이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미성숙한 그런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 신앙에도 보면 우리가 성숙할 때는 늘 감사하게 되죠. 더워? 감사해. <laughs> 아이, 저번 주까지만 해도 추워서 오돌오돌 떨었잖아. <laughs> 오늘 하루 너무 감사해. 네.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니 모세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25절에 보면 모세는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그 환경을 놓고 그 불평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향해요. 환경을, 물론 환경도 바뀌었죠. 원망하는 사람들, 물론 사람들도 바뀌었지만 하나님을 대면합니다. 그리고 그 환경을 놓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상황 아시죠? 모세는 전쟁 때에도 기도했습니다. 물론 전쟁할 사람은 내보냈어요. 그러나 그렇게 하고서 모세는 기도했습니다. 전쟁의 성패가 어디에 있었냐면 기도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모세는 참 훌륭한 사람입니다. 근데 단번에 모세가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된 건 아니고, 모세도 이미 40년을 광야에서 충분히 성숙의 기간을 겪었어요. 처음에는 모세도 불평하고 짜증스럽기도 하고 이해도 안 되고, 그러나 40년을 거친 모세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해요. 그만큼 성숙해진 것이죠. 이때 하나님께서 아주 신속하게 응답을 하십니다. 그렇게 기도하자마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한 나무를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 나무를 물에 던지니까 물이 금방 달아져 버립니다. 환경이 착 변화된 것이죠. 하나님이 때로는 그렇게 고쳐주십니다. 그냥 환경은 놔두시고 우리 마음을 먼저 고쳐주실 때가 더 많은데, 그래서 그 환경을 이겨나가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시는데, 물론 그게 목표지만은 어떤 때는 이렇게 쉽게 환경도 하나님께서 탁 바꿔주시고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신속하게 가르치신 것이 있었어요. 어떤 무슨 나무입니다. 무슨 나무일까? 소나무?
대나무? 오동나무일까요? 모릅니다. 근데 왜 그 주위에 하필 그 나무를 가리키셨을까? 거기는 뭐 돌을 가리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신발을 집어넣어라 뭐 그럴 수도 있고 메리아스를 집어넣어라 이럴 수도 있었을 텐데 왜 그 나무일까? 그 나무는 아마 그 광야에 자란 나무였기 때문에 굉장히 싱싱하거나 하기보다는 굉장히 험한 나무였을 것입니다. 왜 그 나무를 물에 집어 넣으라고 했는지 그 의미는 우리가 사실은 잘 모릅니다만은, 그러나 그 나무를 집어넣자 그 썼던 물이 금세 달게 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그 나무가 왜 그 안에 넣어지게 하도록 했는지 그 의미는 자세히 모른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아는 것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도 우리에게 이런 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늘 곁에 있습니다. 마치 준비된 것처럼 항상 있습니다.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신속하게 가르치는 곳이 있습니다. 제 경험상으로도 늘 십자가였습니다. 아주 쓴 실패를 맛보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주님께서 가르치는 곳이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불만족스러운 상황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도 늘 가르치는 곳, 십자가였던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십자가는 가장 신속한 하나님의 응답이고 하나님의 치료요, 하나님의 고쳐주심이요, 하나님의 만족이십니다. 정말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기도할 때 놀랍게도 우리가 지금 무엇을 구하고 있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 우리는 깨닫게 되고, 때로는 그 은혜가 너무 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에 부어져서 오히려 더 그 상황 속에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때로는 물론 하나님께서 신속하게 그 실패에서 성공으로, 우리의 불만족스러운 상황을 만족함으로 하나님께서 바꿔주시기도 하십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놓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모든 걸 우리에게 쏟아 부으셨습니다. 그것이 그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십자가는, 아니 정확히는 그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고칠 능력이 있으시고, 우리의 죄악을 사하실 능력이 있으시고, 우리의 병을 치료하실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쏟아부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여전히 우리가 불만족스러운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신속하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있다면 바로 십자가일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도 늘 찬양하죠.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그 십자가 앞에서 회개하고, 그 십자가 앞에서 능력받고, 그 십자가 앞에서 새 힘받고, 하나님께서는 그 나무를 그 물에 집어넣게 하여서 그 물을, 그 쓴 물을 아주 그 백성들이 만족해 할 만한 단물로 바꿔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25절 뒤에 보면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신 게 아닙니다. 그 백성들을 위해서 한 것입니다. 그 백성들이 지켜야 할 법 규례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으로 시험하셨습니다. 이 시험이 마라의 쓴 물 사건을 통해서 시험을 하신 건지, 아니면 단물로 고치신 다음에 이 하나님께서 시험하신 것인지 좀 애매한 부분은 있지만은 어쨌든지 간에 그 광야 길을 걸어가는 그 백성들의 복된 삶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법과 규례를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걸 것입니다. 우리도 자녀들에게 길을 건널 때에는 꼭 파란불을 켜졌을 때 건너가거라. 그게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법이죠. 왜냐하면 그것을 잘 지킬 때에 내 자녀의 안전한 삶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를 위한 법이죠. 그래서 꼭 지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법과 우리에게 규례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때에는 그의 백성들이 그의 인생에 복받고 풍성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들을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이 법을 꼭 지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 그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고 그의 백성들을 위한 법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주의 법을 꼭 지켜 행하겠나이다 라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가고, 그렇게 지키는 사람에게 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6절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 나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그 시험하신 내용이 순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함이 중요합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그의 백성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은 이후의 환경은 굉장히 척박하고 덥고 뜨겁고 물도 부족하고 질병 위험에 늘 노출되어 있고, 그 하나님도 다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충분히 이런 환경을 바꾸시고 고치실 능력이 있으십니다. 쓴물을 단물로 바꾸실 능력이 있으십니다. 뿐만입니까? 물을 포도주로 바꾸실 능력도 있으시고 심지어는 홍해도 가르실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러나 그 환경에 있게 하신 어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모든 상황을 우리가 다 감지할 수는 없겠지만은 한 가지 공통된 것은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하나님 의지하고 이런 환경을 이겨내는 덥고 목마르고 쓰디쓴 물 앞에서도 그런 환경을 능히 이겨내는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항상 바른 의로운 길을 걸어가는 내 백성으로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의도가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래서 그 말씀을 하신 후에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마 치료라는 이름도 많이 알지만은 아마 라파라는 이름도 다 기억을 하실 것입니다. 히브리 말인데 그 말을 쓰기를 많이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여호와 라파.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환경도 치료하시고 우리 질병도 치료하시고 우리 인생도 고치시고 변화시키고 우리의 인생에 복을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을 믿고 좀 목말라도 좀 부족해도 조금 실패했어도 조금 더워도 기도하고 기도하는 중에 감사하고 그리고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의를 행하며 나갑니다. 그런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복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너희가 형통하게 되는 길은 어떤 작전이나 전략이 좋아서가 아니고 너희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며 살 때 너희의 길이 형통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코로나 다 많이 아픕니다. 마스크 쓰고 불편하고요. 오늘 같은 날은 마스크를 쓰니까 더 더워요. 여기저기 손실이 큽니다. 사업하시는 분, 장사하시는 분 손님 안 오죠? 밀가루값 올랐죠? 더불어 식료품 가격 다 올랐죠? 기름값 뭐 두세 배 올라가지고 그것도 감당하기 어렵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도하고 감사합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그 기도 중에 우리가 소망하고 뜻을 세우기는 우리가 더욱 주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겠습니다. 주의 백성으로서 가정이나 세상에서 의를 행하여 살겠습니다. 그 백성을 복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조금만 더 앞으로 전진하면, 조금만 더 가면 하나님께서 정말 큰 축복을 해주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조금만 더 주님께 순종하며 나가면 하나님의 복되심을, 그 풍성함을 반드시 만나게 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27절에 보면 그 후에 바로 엘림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가지가 있어서 그 물 곁에 장막을 칩니다. 이 엘림은 마라에서 불과 8km 떨어진 곳입니다. 불과. 여기에서 월곡역에서 도봉역까지가 8.7km인가 그럽니다. 그러니까 딱 그 정도 거리 떨어진 곳입니다. 거기에 오아시스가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물샘이 12개가 있습니다. 12동이 있습니다. 종려나무 70그루가 각 지파마다 한 동씩 오아시스 차지하고 물 실컷 먹고 종려나무의 그 열매들 그 아래에서 풍성히 쉴 수 있는 하나님께서는 바로 불과 그 앞에 그 엘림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 더 인내하고 조금 더 감사하고 조금만 더 순종하여 앞에 가면 그런 엘림의 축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맛보게 하신 것입니다. 요즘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 조금만 인내합시다. 조금 더 기도하고 조금 더 감사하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참으신 인내는 어마어마한 것이었습니다. 그의 물과 피를 저희를 위해 다 쏟으셨습니다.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더욱 기도하고 소망하기는 우리 주님을 더욱 닮기를 원합니다. 더욱 이 세상에서 겸손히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내게 주신 이 모든 것들, 내 가정, 내 사업의 터전, 내 건강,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 때 반드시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그 복된 은혜가 우리 성도들에게 넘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